3724 이감.
감사합니다.
지상교도소 의무관으로 미리 들어온 주여정은 수감자의 신상을 파악하고 수감자의 여동생이 스토커 피해로 입은 얼굴 흉터를 치료해 주었다. 이에 수감자는 주여정에게 큰 고마움을 느끼고 있는데
제가 출소만 하면 노가다를 하든 무엇을 해서라도 꼭 갚겠습니다.
일사동 사동 도우미 하시죠? 혹시 돈 말고 다른 거로 갚아주실 수 있을까요?
그렇게 허락해요?
저한텐 그게 천금이에요.
사동 도우미는 음식 물품 등을 수용자들에게 전달해준다. 청송에서 지상교도소로 이감되는 강영천.
의사시잖아요. 선생님은 그 선 못 넘으시잖아요.
틀렸어요. 짐승을 구할 거였으면 수의사를 했고 악마를 구할 거면 목사를 했어요. 난 인간만 구해요. 혹시 우리가 다시 만난다면 조심해야 할 거예요. 당신 옆을 지나가는 사람, 당신 앞에 놓이는 밥, 당신이 타먹는 약, 그게 뭐든 다 죽여야죠. 곱게는 말고.
의사가 그래도 돼?
걱정 마세요. 난 안 들킬 거예요. 의사니까.
강영천은 24시간 내내 불안에 떨며 본인의 최후를 기다려야 한다.